자, 고동님의 질문. 이렇게 추려볼 수가 있을 거고, 이 말을 정리하면 그겁니다. 귀서랑 손병을 무자본으로 벌려니까 너무 돈이 안 벌리고 힘들어요. 이 질문인데, 일단 제 주관적인 생각을 좀 드리면, 귀서랑 손병은 여러분들께서 현금을 주고 사시는 게 좋습니다. 현질에, 매니아의 현질에서 그거를 거상지원을 바꿔서 사란 말이 아니라, 그 AK 사이트에서 엽전 충전을 하셔서 그 정도는 지불을 해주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, 저는 무자본이라는 단어에 귀서랑 손병이랑 여러분들께 드시는 최소한 내 자신 캐릭터가 직접 사용할 모든 그런 캐시 아이템들 다 포함한 그런 상태를 무자본이라고 저는 규정을 합니다. 제 개인적으로 무자본이라는 게 일취월장 하나, 다다익선 하나, 도발부 한 장, 귀서, 손병 하나도 안 사용을 하는 게 전 무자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거는 마치 그런 겁니다. 여러분들께서 어디 식당에 가셔서 그 밥을 먹었어요. 근데 돈을 안 내고 그냥 나와. 그거랑 게임을 하면서 그 게임사에서 제공을 하는 캐시 아이템들을 전혀 단 하나도 사용을 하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게 돈을 하나도 안 쓴 상태로 무자본으로 하겠다. 그거랑 거의 비슷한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게임사에서 직접적으로 캐시 아이템을 구매하지 않는다면 그 게임사가 뭘로 직원들 월급을 주고 뭘로 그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고 그러겠습니까? 정말 우리가 게임사가 잘못할 때마다 혼내고 막 이렇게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을 하려면 게임사에 내가 적어도 내가 필요한 것만큼 직접적으로 내 캐릭터가 먹을 캐시 아이템들은 다 구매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. 게임사에서 돈 주고 사라고 마련해 놓은 그거를 철저하게 그냥 전부 다 유저들한테 구입을 하려고 하시니까, 저는 그래서 제 의견은 구매를 좀 해주시는 게, 전 AK랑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. 전 똑같은 거라고 생각해요. 저는 그래서 웬만한 게임들 만약에 지금 당장 돈 주고 살 수 없는 게임, 막 너무 고전 게임들 아니면 전 다 돈 주고 삽니다. 직접. 아니면은 정말 그 정품 가지고 있는 친구한테 빌리거나. 근데 다만 무자본이 아니라 현질을 했다라고 판단이 될 부분은 굳이 뭐 매니아 가서 안 사도 여러분들 캐시 아이템을 사가지고 그거를 간접적으로 거상 유저들한테 팔아서 지전을 마련한 다음에 그 아이템으로 뭐 기린을 맞춘다든가 해왕과 뭐 태갑을 맞춘다든가 이런 행위는 무자본이 아니죠.
근데 본인 캐릭터가 직접적으로 복용해야 되는 그런 최소한의 아이템들, 내 꼭 필요한 아이템들, 그런 것까지 사는 거, 그 정도까지는 전 무자본 유저라고 생각을 해요. 어느 정도는 해서 하시는 게, 거상에 안 그런 유저분들도 있습니다만 거상의 대부분은 20대 후반에서 30 초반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게 게임이란 게 취미생활 아닙니까? 어디 스키를 타러 가든 수영을 하러 가든 무슨 캠핑을 가든 그걸 공짜로 갈 수는 없잖아. 그걸 똑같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취미생활이니까 술 마시듯이 약간의 지출은 건강한 게임 그런 문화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Kiss for you.